감자 싹을 솎다가 지친 그 순간 평택 사이버 연구회 회원님의 깜짝 고고장구 퍼포먼스 등장. 힘든 농사일 속에도 웃음은 멈추지 않는다.
아싸!
있어야 되는데.
시작! 꾼따라 꾼다 꾼다 딱.
감자를 캐다가. 자, 아이고, 고고장구 힘들어 죽겠다.
아이고. 아싸 싸싸.
으쌰.
으쌰.
지금 연습생입니다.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네, 공연 나갈 겁니다.
K 고고장구 월드스타로 거듭나겠습니다.
오케이 바리. 아, <laughs> 네, 오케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카이베리 농원인데요. 오늘 저번에 3월 15일 날 감자 심었던 거 오늘 싹 빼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댕이 농장입니다. 저도 오늘 감자순 빼주러 나왔는데요. 저는 특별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지난번에 감자 심을 적에 저희 남편이 비료물에 <laughs> 감자를 버무렸거든요. 그 감자 싹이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평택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 이렇게 감자 심은 거 이제 순치기, 솎아주기, 예, 하나나 두 개 남겨놓고 이렇게 솎아주는 작업을 하러 왔는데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전동에 살고 있는 평택 살림밑천 옆에 살고 있는 <laughs> 지구촌 일기입니다. 오늘 감자 관리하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이버 연구회 회원들끼리 이제 꿈과 희망농장 김한기 대표님께서 이렇게 두둑을 만들어 주시고 비닐 멀칭까지 해주셔서 우리 회원들이 이렇게 한 고랑씩 두 고랑씩 이렇게 해서 감자 심었는데요. 오늘은 예, 감자 싹을 꺼내주는 작업, 그래서 감자 순을 솎아주는 작업, 솎아내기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 모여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기까지 저는 지금 다 솎아내서 이제 또 우리 회장님 거 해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각자 자기 고랑 거 자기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잘 나왔네, 이쪽은. 감자 박스나 먹겠는데요.
농사도 함께하면 더 즐겁고 힘든 순간에도 흥으로 하나 되는 우리 평택시 사이버 연구회. 오늘도 감자밭에선 웃음꽃이 피었습니다.